안녕하세요, 데이식스의 영케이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사연을 아주 더 맛깔나게 소개해드리는 도전 스키즈 스트레이키즈의 리노, 승민씨 함께하고요. 그리고 이분이 나오십니다. 스키즈의 한이 나옵니다. 여러분 완전 기대해주시고 뭐든지 다 잘하는 스트레이키즈가 여러분의 사연을 더 찰지게 더 맛깔나게 소개해드립니다.
로전!
스키즈가 아니구나, 미안.
잘했다!
스키즈.
아니 왜 놀리세요? 아, 이거 하면서 승민 한이라고
아, 왜?
왜 안 해, 왜?
써있는데 왜?
야!
야, 이거 왜 벌써부터 이렇게 놀려먹네요. 자, 데키라의 귀염둥이 막둥이 분들이죠. 일단 스트레이키즈 누구시죠?
스트레이키즈의 귀염둥이 막둥이 리노.
귀염둥이 승민.
이고요. 그리고 오늘 또 스페셜한 게스트분을 데리고 왔는데 오늘은 이제 이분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스키즈 예스맨이라고 합니다.
네.
또 그리고 승민 씨가 이런 얘기를 했었다고 합니다.
네. 네.
리노 형과 꽁냥꽁냥 케미가 아주 좋아요.
네.
자, 누구시죠?
저는 스트레이키즈의 래퍼를 맡고 있고 그리고 영케이 선배님의 데칼코마니 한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야, 아니 그러니까 저랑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예.
아, 진짜 영광입니다.
네.
아유, 제가 더 영광이죠.
예. 그럼 저랑 똑같은 포즈 한 번만 취해주실 수 있나요?
네, 어떻게 할까요?
뭐 어떻게 할까요? 오케이, 많이.
데칼코마니.
그게 무슨 곡인지 모르겠지만, 아, 약간. 근데 저도 이야기를 많이 들었고, 아, 진짜 영광입니다.
네. 아유, 저희가 네.
아유. 다음 사연은 승민 씨가 소개해드릴 겁니다. 음악 주세요.
네. 친구 중에 별명이 LT인 애가 있어요. 뭔 별명이 그러냐고요? 민호야, 여기!
어? 다들 일찍 왔네? 지성이는?
지성이 걔 아까 전화 왔는데 이제 막 지하철역에서 내렸대. 거기서 오려면 20분은 있어야 할걸?
아, 그래? 야, 근데 쟤 지성이 아니야?
호차! 공기를 가르는 속도. 지성이 다리는 100만 불짜리 다리. 아비오! 쪼뽀 쪼뽀!
무슨 축지법이라도 쓰는 건지 20분은 좋게 걸릴 거리도 이 친구는 무슨 5분 만에 오고요.
오늘 구내식당 메뉴 괜찮네. 안 그래도 고기 먹고 싶었는데 잘 됐다.
아유, 많이 먹어. 우리 오늘 밤샘 해야 되는 거 알지?
야, 근데 지성이 쟤 지금 밥을 거의 마시는데?
호차! 지성의 젓가락 신공. 나비처럼 날아 벌처럼 쏘먹는다. 아비오! 다 먹어주가스. 쪼뽀 쪼뽀!
밥도 빨리 먹고 성격도 급하고 뭐 말할 때는 거의 래퍼입니다.
야, 니네 내가 어제 무슨 일 있었는지 알아? 어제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딱 봤는데 이마에 혹이 하나 딱 있는 거야. 얼마 전에 엄마 신기를 건드린 적이 있는데 혹시 엄마가 나 잘 때 몰래 들어와서 내 이마를 콩 했나 싶더라고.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안방으로 갔어. 근데 엄마 아빠는 안 계시고 형이 거기서 자고 있는 거지.
지성아, 숨 좀 쉬고 말해.
자고 있는 형을 보니까 막 장난이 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수성펜으로 형 얼굴에 낙서를 하기 시작했는데 완전 딥 슬립에 빠졌는지 진짜 미동도 없더라고. 야, 이건 기회다 싶어서 낙서 잔뜩 하고 사진도 찰칵찰칵 완전 많이 찍어놨거든. 근데 하필 그때 형이 딱 깬 거야.
너 누가 쫓아와? 입에 모터 달았어?
와, 나 진짜 무서워서 죽는 줄 알았다니까. 그 자리에 있으면 진짜 저승사자 만날 것 같아서 바로 도망쳐 나왔는데 형이 엘리베이터 앞에 쫓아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얼른 닫힌 버튼을 누르는데.
야야야, 그만. 그러다 숨 넘어가겠다. 어휴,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뭐든지 다 급한 제 친구. 지성아, 제발 캄 다운.
스키즈에서 제일 빠른 사람을 여쭤보고 싶은데 설마 혹시인가요? 지성 씨인가요?
근데 성격이 막 빠릇빠릇하진 않은데 말은 빨라요, 제가.
지성이가 제일 빠른 거 같긴 해.
<laughs> 말은 정말 빨라요.
네.
아, 성격과는 별개로.
<laughs>
예. 그럼 성격은 누가 제일 좀 빠른 것 같아요?
성격은 ENE는 아닌 ENE?
성격은
이엔 씨?
성격 빠른 거?
오,
아, 누가 빠르지?
리노 형? 아, 리노 형이 은근 빠르지 않나?
아, 근데 이렇게 두 분이 좀
요.
아, 이엔 씨도 언급이 됐지만 이제 리노 씨와 한 씨가 조금 성격이 빠른 편으로.
빨리 끝내놓는 거 좋아하는.
아, 맞아.
아, 맞아, 맞아. 빨리 끝내놓는
맞아요.
아, 좀 부지런하구나.
걸 좋아하지. 네.
예, 리노 형 진짜 부지런해요.
아, 멋있다.
네.
저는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세워라 내워라.
이건 뭐
뭐 이거
아, 누군지 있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창빈이 형!
서창빈.
저도 맞췄어요. <laughs> 저도 맞췄어요 방금. 마지막 사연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니씨.
18살 여자 사람입니다. 저한테는 왼수가 하나 있는데요. 저보다 딱 3분 먼저 태어난 쌍둥이요. 이 왼수랑 저는 어릴 때부터 상극이었습니다. 야, 비켜. 미끄럼틀 이제 내 차례거든.
뭐? 야, 너 엄마가 하는 말 못 들었어? 내가 너보다 언니잖아. 언니라고 부르라고.
지순이 우리보다 애기였어?
어?
몇 살인데?
나 5살인데?
근데 왜 영순이가 언니야?
나 언니야. 엄마가 그랬는데 내가 언니라 그랬어?
응? 그럼 나도 언니네. 지순아, 나한테도 언니라고 불러.
그래, 그럼 나한텐 형이라고 불러.
형? 언니?
와, 김승민 바보냐? 형이 아니라 오빠지.
어이씨, 승민이 바보 아니야.
언니라고 불러. 언니.
승민이 바보 아니라고. 승민이 형아야.
지순아, 따라해봐. 언니,
언니?
오빠.
오빠?
김승민 바보.
바보?
어이씨, 승민이 바보 아니라고.
아이고, 잘했어요. 우리 지순이 착하다. 아, 이뻐.
순수했던 저는 그렇게 몇 달 동안 같은 반 친구들을 언니, 오빠라고 불렀대요. 제가 아까 그랬죠? 세상에서 가장 얄미운 왼수라고.
영순이, 지순이 나와서 밥 먹어.
얘들아, 와서 밥 먹어라.
엄마, 엄마, 그거 알아? 지순이 쟤 이번 모의고사 성적 완전 박살났다? 저 박살 거의 뭐 타노스야 쟤.
뭐?
야!
도대체 몇 점이 나왔는데 그렇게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맨날 스케이트인가 스키즈인가 보고 있으니 그 점수가 나와 그게?
여보, 스케이트 아니고 스즈키도 아니고 스트레이키즈, 스트레이키즈. 방금 잘못 말했어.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야! 그런 넌 잘 봤냐?
너보단 잘 봤거든. 엄마 쟤 지네 반에서 꼴등이래.
너 한지순!
일단 먹고 해, 먹고. 그 밥 먹는데 그래.
나 꼴등 아니거든? 네가 내 점수 봤냐고. 우리 반도 아니면서 어떻게 한대?
야, 그 점수면 당연히 꼴등이지. 그거 꼭 성적표가 나와야 하냐? 아, 그래서 꼴등하는 건가?
영순아, 동생한테 그런 말 쓰면 못 써.
나 꼴등 아니거든? 그리고 내가 왜 제 동생이야? 고작 3분 차인데!
야, 너 3분 무시하냐? 3분이면 스트레이키즈 신메뉴도 들을 수 있고 카레랑 짜장도 완성되거든? <laughs>
이놈의 지지배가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엄마 원래 머리 좀 나쁜 애들이 목소리도 좀 큰 법이야.
그치 그치. 방금 그 엄마처럼. 어허, 그만해라. 니네 맨날 싸우니?
아 진짜! 야!
뭐?
야.
<laughs> 쌍둥이들은 영혼의 소울메이트다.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게 있다 그러던데 <laughs> 소울메이트는 무슨 왼수도 이런 왼수가 없어요. 저 왼수 덩어리. 아 진짜 짜증나.
정말 아수라장이네요. <laughs> 지금 저희가 무슨 얘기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야, 그러면은 이제 역시 가족이구나, 남매구나, 형제구나 느꼈던 순간이 있을까요? 뭔가 비슷한 결이라든가.
진짜 신기한 게 이제 부모님이랑 이제 둘 다 따로 사는데 형이랑 저도 부모님 따로 사는데 지금 이제 제가 이제 부모님한테 연락을 드리면 그 똑같은 날에 형도 이제 부모님한테 전화를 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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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하진 않았는데 그냥 예, 그거 말 안 하고요.
내가 먼저 연락했다고 얘기 안 하고요? 진짜요?
예, 진짜 그런 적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막 부모님들이 계속 너 둘이 짰니? 막 이러면서 한 말도 진짜 많았어요.
역시.
우와, 승민 씨는 이런 경험 있나요?
저는 누나랑 너무 다르기 때문에.
<laughs>
미안.
투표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리노 vs 승민, 승민 vs 리노, 한 vs 리노 vs 리노 vs 리노 vs 승민 한.
설마 막 3명 동시 점수 이런 거 아니지?
오늘의 승자는 1번 한 33%, 2번 리노 20%, 3번 승민 47%. 이렇게 해서 벌칙은 한씨와 리노 씨 당첨!
와. ASAP 꾹꾹이 춤추기 당첨되셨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예. 우후.
승민 씨, 기분이 어때요?
네. 저는 뭐 이 둘의 환상 케미를 볼 생각에 오늘도 너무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네, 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유, 좋아요.
네.
자, 그리고 리노 씨 어때요? 뭐 이길 것 같았나요?
아니요. 이길 거라고 생각 안 했고요.
네.
언제나 이게 아슬아슬한 승부니까 이길 거라고 생각 안 했지만 승민이가 아까 들어오기 전에 이제 그 꾹꾹이 춤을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네. 아, 네네네.
그래서 그 모습을 꼭 우리 모든 분들이 봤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깜빡하고 그걸 말을 안 했네요.
다 같이 했습니다.
아유, 뭐 언젠간 다 볼 수 있는 거죠.
아쉽네요. 네, 맞아요.
예. 자, 그리고 이제 오늘 그러니까 진짜 모르는 거예요.
네. 네.
예, 오늘 어떠셨나요?
아, 일단 진짜 너무 재밌었고 저희 이제 리노 형이랑 승민이 항상 여기 나와서 항상 자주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저도 여기서 이렇게 재밌게 놀다 가니까 너무 재밌었고 다음번에도 또 한번 기회 되시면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세 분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스트레이키즈의 Be Me 그리고 데이식스의 Sweet Chaos 들으면서 인사드릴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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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1년 5월 19일 수요일 데이식스의 키스더라디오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제 도전스키즈 리노 씨와 승민 씨뿐만 아니라 또 한 씨까지 함께 굉장히 즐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오늘 끝곡으로는 브라더 수 그리고 러비의 다른 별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데이식스의 키스더라디오, 저는 DJ 영케이였습니다. 오늘도 대나잇 하세요. Good night.
Hey, why you mad at me? 이유라도 알자, girl. 그렇게 찡그리고만 있으면 My heart is beating so fast. 내 속이 바삭바삭 다 들어가 미치겠어.